자, 상주의 라인업입니다. 윤보상 골키퍼였고요. 세 명의 수비수입니다. 김진혁, 김경재, 권완규, 이어서 강상우, 김민혁, 안진범, 이민기, 이규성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두 명의 공격수입니다. 박용지, 김건희입니다. 성남FC입니다. 전종혁 골키퍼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 명의 수비수 안영규, 연재훈, 임승겸으로 구성이 됐고요. 서보민, 김동현, 이재원, 이태희, 그리고 세 명의 공격수 주현우, 문상윤, 김현성입니다. 성남 입장에서는 상주에서 올 시즌 원정 승리가 없단 말이죠.
네, 그렇죠.
원정 경기 시작합니다.
군입대를 했기 때문에 그 남길 감독을 상대로 오늘 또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자, 키를 넘었고요. 자, 박스 왼쪽으로 붙었습니다. 1대1 상황. 낮게 깔아줬어요.
자, 왔어요, 왔어요!
슛! 골키퍼 펀치!
아, 네. 자, 윤보상 골키퍼의 기가 막힌 선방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측면 돌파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만 김현성 선수가 빠르게 빈틈을 밀고 들어와서 지체하지 않고 슈팅까지는 연결시켰습니다만, 아, 윤보상 골키퍼 대단합니다.
네. 야우. 그렇죠. 예. 그렇죠. 오늘 성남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좌측에서 올라갑니다. 오른발로 올라갑니다. 머리 맞고!
오!
아, 꺾였는데 포스트 오른쪽으로 비껴나갑니다. 자, 길을 열어주는 패스였고요. 자, 비켜줬습니다. 정면입니다. 문상윤!
오! 자!
아, 골대를 맞췄어요.
자, 문상윤 선수 굉장히 여유 있게 노련한 플레이.
예.
아, 하지만 골대를 맞춥니다.
야, 성남의 날카로운 공격 두 차례가 지금 모두 아쉽게 지금 예, 결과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골은 없습니다만 공격까지 가는 과정이 굉장히 매끄러워요.
예.
상주 선수들이 좀 더 집중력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현성의 머리 노릴 것 같은데요.
다시 오른발로 올라갑니다.
네.
바깥쪽인데요. 흘러나가는 볼이에요. 밖으로 처리 슛 높게 뜹니다.
아, 네. 자, 이재원 선수가 기다렸다는 듯이 한번 슈팅을 때려봤습니다만,
예, 만날 때마다 한 점차 승부들을 펼쳐줬던 상황인데 두 명 사이 돌파는 힘들었습니다. 자, 짧은 패 다시 읽혔고요. 자, 슛을 노려봤지만 밀집돼 있었습니다.
자, 김진혁 선수가 모처럼 슈팅을 한번 때려봤고,
네, 다시 이규성 오른쪽 공간을 봐줬습니다. 박스 근처로 붙여줬고요. 안에서 잡았습니다. 낮게 깔아줬고 그대로 빗맞았어요.
자, 좋아요!
자, 슛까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강상우 선수, 네, 문전까지 시도를 하면서 아주 좋은 찬스였는데,
강상우, 예, 예, 그렇죠. 자, 성남은 야, 지금은 예, 강상우가 들어가는 과정이었고, 자, 중심이 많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야, 좋은 패스가 있었고요.
네, 그렇죠. 김민혁 선수의 패스, 강상우 선수 올 시즌에 3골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 좀 아쉬운 마무리였습니다.
예, 그렇죠. 예, 서보민과 주현우가 준비하고 있고요.
성남의 기회입니다.
자, 네.
오른발 올라가요. 높아요. 아, 미끄러졌어요. 흘러나갑니다. 골라인 아웃.
자, 오늘 그라운드가 좀 미끄러운 것 같아요. 선수들이 자주 네, 좀 중심을 잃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게요. 예, 그렇습니다.
협업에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문상현 오른쪽에서 왼발로 올려줬어요. 크로스 헤딩! 빗나갔습니다. 자, 탄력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줘봤던 김현성이었습니다.
확실히 제공권에서 강점이 있는 공격수이기 때문에 자, 공간에 떨궈주고 쇄도하면서 스피드를 붙여서 좀 아주 좋은 슈팅 나왔습니다.
예. 어허. 그렇습니다.
충분히 공격에 물꼬를 틀 수 있거든요.
네.
아, 연결 좋아요.
그렇습니다. 다시 짧게 줬고요. 좌측 비어 있습니다.
자, 열렸어요.
안진범 뛰고 있어요. 안진범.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크로스 낮아요. 걸렸고 슛! 낮은 슛!
자!
골키퍼 처리합니다. 전종혁. 다시 이규성 가는 과정인데, 자, 이렇게 두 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자, 상주와 성남의 35라운드 전반전은 0대0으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진형을 바꿔서 좌측에 빨간 유니폼 홈팀 상주 선수들 서 있고요. 우측에 흰색 유니폼에 성남 선수들이 서 있습니다. 자, 0대 0으로 마무리가 됐고 올 시즌 만나봤을 때 1대 0 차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뒤에 있는 선수들이 얼만큼 빠르게 좀 커버를 해주느냐가 좀 중요한데.
그렇습니다. 자, 멀리 봐줬어요. 자, 가운데로 자, 직접 갑니다. 그대로 슛!
오!
옆그물이에요. 자, 다시 한 번 더 철렁한 모습을 보여줬던 김건희입니다.
자, 올 시즌 박용지 선수가 굉장히 좀 팀의 에이스로서 많은 골, 12골을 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아,
오늘 전반전에는 오른쪽 측면에 굉장히 터치라인 근처에서 움직였는데, 자, 후반 들어서 다시 중앙 쪽으로 많이 좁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야, 그렇습니다. 자, 프리킥 안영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툭 찍어 차줍니다. 박스 정면 내줬고 왼발 약해요.
왔어요! 아, 문상현. 모처럼 정말 오픈 찬스가 왔는데 슈팅에 전혀 힘이 실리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준비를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안진범 선수를 빼네요.
빼주네요. 예.
자, 류승우 선수가 들어갑니다.
류승우 36번의 류승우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좌측 코너킥 올라갑니다. 수비 발에 먼저 맞았고요. 높게 뜬 공, 예, 빗나갔어요.
아! 야, 이 문전 지금 한 30cm 위치인가요?
야, 그렇죠. 예, 굉장히 혼전이었는데, 예.
자, 권완규 선수가 지금 감각적으로 발을 갖다는 댔습니다만은 이게 골문을 넘어가네요.
그렇죠.
거기서
예, 이렇게 맞고, 야, 이게 넘겨졌어요.
지금 온사이드 상황이었거든요.
예. 야, 감각적이었는데요, 권완규.
아, 이거 오늘 잠자리에 누우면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야, 그러니까요. 아, 자, 좌측으로 길게 던져줍니다. 자, 두 명 사이. 아, 지금은 충돌이 좀 있었어요.
권완규 선수에게 카드가 주어집니다.
권완규에게 경고 주어졌고요. 자, 김현성 선수가 지금은 크게 쓰러졌거든요. 어우, 예. 자, 충돌 과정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있는 박병진 주심입니다. 자, 아직 지금 처치 중이고요.
네. 자, 카드 색깔이 바뀔 것 같죠?
아, 그러게요. 자, 옐로우 카드에서 레드 카드로 퇴장입니다. 자, 권완규 선수가 방금 전 파울로 결국은 VAR 판독 끝 퇴장.
네. 네.
김현성과 박관우 교체가 됐고요. 78분, 79분 정도부터 이제 좀 어떤 좀 변화가 좀 생길 변수가 생겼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수비 라인 어떤 식으로 변화를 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라인을 좀 내릴 수밖에 없죠.
예.
10명이서 뛰는 상주 입장에서는 남은 10분 굉장히 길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코너킥이 낮게 갔고요. 그대로 슛! 굴절돼서 골입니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서보민!
서보민 선수 슈팅이 약간 운이 따랐어요. 수비수 맞고 굴절이 되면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자, 굴절되면서 하지만 이렇게 영의 균형을 깨는 성남의 서보민입니다. 이제 강등권, 아니 잔류를 위해서 그 석점이 눈앞에 보이고 있는 성남입니다.
네, 시즌 3호 골 기록하고 있는 서보민 선수고요.
네. 자, 후반전 80분이 넘어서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상주 입장에서 좀 아쉽죠. 권완규 선수 퇴장당하고 나서 약간 정비를 하던 과정에서 지금 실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서보민이 자, 제대로 노려봤고 자, 살짝 굴절되면서 오늘의 첫 번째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김민혁 선수가 수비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좀 굴절이 되면서 아주 운이 따르지 않았던 상주고요.
예. 네. 자, 두 팀의 앞선 올 시즌 대결은 모두 다 1대0 승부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흘러가고 있는 자, 후반이고요.
네. 오!
자, 공을 빼앗았어요.
자, 높은 이슈예요.
빼앗았어요. 이태희. 자, 살펴보면서 접근해줍니다.
자, 문성윤.
그리고 슛!
아, 네.
막혔어요. 윤보상이 막았습니다. 그러나 공은 살아있어요.
자, 윤보상 선수 스타트를 굉장히 잘 끊었습니다.
오른쪽. 네.
아, 지금 상황에서 이 패스가 약간 좀 너무 길게 나갔고요.
아, 그러게요.
네.
예.
선수가 움직이는 어떤 그 궤적을 그대로 좀 이어갈 수 있게끔 패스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3명만 가지고 역습 올라왔기 때문에 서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1대0. 원정팀 성남이 기나긴 징크스 그리고 자력 잔류를 위한 승점 석점을 확보합니다.
네, 목표가 확실한 남기일 감독의 축구, 준비했던 축구를 잘 수행을 했고 본인들이 원하는 승점 3점, 결국 잔류를 이뤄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